자, 반갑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가족분들, 우리 가족분들 오칸의 모치 뭡니까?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장 です. 자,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우리 두산에너빌 가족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한배 타시면 어떻게 제가 크루즈에 갈 수 있게 도움 드린다. 어떻게? 1000%, 10,000%, 100% 무료 です. 100%. 네. 자, 그러니까 우리 두산에너빌 어떻게 했습니까? 주가 계속 쭉쭉 잘 가죠. 예, 안 갑니까? 예. 그럼 이럴 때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제가 왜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을 하느냐? 자, 투자별 매매 동향 보세요. 여기 보면은 개인들 엄청 팔았어요. 최근에 올라가면서. 자, 제 영상 보셨으면은 팔았을까요? 안 팔았죠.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안 팔고 지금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럼 좋아요 좀 눌러주셔야죠. 그쵸? 예, 자, 그럼 제가 뭐라 했습니까? 아직 제가 강력 홀딩, 제가 더 올라갈 모멘텀이 남아있다. 알아서 펌핑, 또 펌핑 더 커진다. 자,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신규분들은 지금 미리 말씀드린데 사면 안 된다. 지금은 추격 매수 고점이기 때문에 아무리 목표가 5만원에도 사면 안 된다. 그럼 제가 언제 사고 팔고 그 타이밍 언제 사야 될지 이거 뒤에 말씀드릴 거고, 자, 그럼 오늘 알아볼 내용 뭐냐? 제가 이렇게 또 아직도 4만원대인데 홀딩을 하는 이유, 그거에 대한 이제 글로벌 정책들의 변화, 그리고 뭡니까? 특히나 이제 보유하신 분들, 지금 3만원대든 2만원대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왜냐? 대선이 끝나가고 지금 분산 투자로 두산 에너빌리티만 먹고 살 거 아니잖아요. 분산 투자, 여기서 수익 본 것도 어느 정도 5만원까지 갔다가 만약에 5만원 밑에서 여기서 길어지고 조정 오면은 어머 또 기다릴 거야? 여기서 수익을 이미 봤는데 거의 뭐 최소 30% 이상 봤는데 부분매도에서 분산 투자이죠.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신규분들은 지금 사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니까 언제 사야 될지, 언제 사고 사야 할지 타이밍 곧 잡아 드릴 거고, 마지막은 뭐다? 급등할 보너스 종목. 자, 보너스 종목 꼭 놓치지 마시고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요걸만으로도 소액 들어가도 100만원 들어가도 뭡니까? 밥값, 기름값 충분히 나온다 말씀을 드립니다. 밥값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또 추가적으로 뭐가 있냐? 자, 5월 마지막 폭등할 종목. 자, 이제 실적도 증가하고 이제 요 내용들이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잠시 후에 공개한다. 자, 광고 큐, 광고는 없고요. 자, 더 여기서 웃긴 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laughs> 하나 더 있다. 뭐가? 비트코인 관련 누구나 다 아실 거죠. 단골 메뉴니까. 하지만 ST 관련주에서 이거를 그냥 이런 종목이 지금 현재 상황이 차트가 괜찮다 언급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100만원이라도 200만원이든 잡아보셔서 수익을 챙겨보셔라. 예, 제가 무료로 도움 드리는 거 어떻게? 이것도 잠시 후에 공개한다. 하지만 지금 제가 그냥 기분이 미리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나 다 아니까 갤럭시 아모니트리입니다. 갤럭시 아모니트리. 자, 월봉. 자, 지금 이거 보시면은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왔어요. 슈팅이 나왔는데 이거 솔직히 저희 한번 먹고 나왔습니다. 이거 말씀을 드리면, 자, 보시면은 우리는 이제 일전에 가상화폐 이제 있던 대선 정책주 관련해가지고 이미 한번 먹고 나왔습니다. 4월 11일이죠. 4월 11일 날 이때 들어가서 4월 11일 날 이때 들어가서 이 구간에 들어가서 뭡니까? 3, 4거래일 만에, 예, 2거래에서 4거래일 만에 이렇게 슈팅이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두 번 나왔다. 근데 하지만 지금 뭡니까? 다시 비트코인. 자, 이 코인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다시 한번 반등 온다. 뭐 이제 대선 끝물이긴 해서 원래 정책주는 제가 지금 테마주는 안 드리지만 어쨌든 같이 엮여 있다는 거, 그리고 엮여 있기 때문에 요거 하지만 요거 노려볼 수 있다는 거, 요거는 크게 욕심 없이 이거는 10에서 15% 요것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거. 자, 요것만 해도 이제 여기를 더 깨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은 가볍게 요 정도만 노려도 뭡니까? 예, 여기 그때 보신 것처럼 8,400에도 16% 나옵니다. 15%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미리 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알아볼 내용 키워드 뭐가 있냐? 자, 트럼프의 행정명령. 자, 이거는 뭐 이제 일전에부터 워낙 나왔던 이슈인데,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글과 오픈 AI. 자, AI인데 이제 검색 구글과 원전과 뭐가 엮여 있냐? 자, 어떻게 연결됐냐? 이 기업 간의 연결이 키워드가 이제 없는데, 자, 그리고 독일과 스웨덴 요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자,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 이제 원전주들의 관련 원전 섹터가 많이 오르면서 뭡니까? 이 트럼프의 행정명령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이렇게 올라왔다. 지금 공급망 추진하는 거. 이 행정명령에서 나왔는데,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 트럼프의 이제 행정명령 소식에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뭐라 했습니까? 기다리면 반등한다. 일단 미국 때문에 무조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그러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입니다. 그만큼 수주가 미국에서 계속 전체적으로 이런 이제 전체 경제 흐름 섹터나 이런 수주가 실적이 챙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서 뭡니까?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죠. 일전에 오픈 AI한테 다 전력을 밀어주는 프로젝트, 프로젝트를 지금 이제 시작이 되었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아시아나 이제 태평양에 건설한다. 이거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면 트럼프 행정명령의 원전 확대 24일 미국 시간으로 서명하면서 스타게이트가 해외 진출이지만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다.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다는 건 뭡니까? AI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면서 그만큼 이제 전력과 뭡니까? 이 원전이 같이 주목을 받을 거다. 믹스로 갈 수밖에 없어요. 믹스로. 이 재생에너지와 원전과 같이 믹스로 갈 수밖에 없어요. AI 산업시대 제가 이거 미친 듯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렇잖아요. 뭐 처음 보시겠지만, 예, 처음 듣겠지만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 다음 뭡니까? 스웨덴도 원전 4기를 짓는다. 이제 원래 있던 거를 다시 운영이 아니라 4기를 추진하고, 거기에 크로아티아도 SMR 추진.
지금 그러면서 뭡니까? 제가 또 하나 아까 타이틀 본 게 독일만 빼고 지금 독일을 제외한 이제 유럽이 지금 다 뭡니까? 예, 유럽 국가들이 지금 다 탈원전을 폐기하면서 믹스로 간다. 믹스. 이게 포인트예요. 믹스 포인트. 자, 그러면서 이거를 추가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좀 더 진출하면은 추가적인 실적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제가 뭐라 했습니까? AI 전력을 위해서 이 원전을 이제 구글을 한다. 구글에서 원전 한다. 제가 분명히 했죠. 미국의 아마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이 구글 다 빅테크들이 원전 SMR을 같이 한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기업, 외국의 미국 기업들이 뭡니까? 이 친환경 에너지로 전력을 다 100%로 채웠다고 하지만 지금 이제 향후 미래에 이제 이 미래의 이제 전력을 계산했을 때 부족하다. 미래 전력상. 미래 전력. 왜냐 AI 데이터 센터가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이 나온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서도 그래서 이 원자력 또한 뭐다 친환경 핵심 기술로 보고 있다는 거고, 이미 이제 2030년에 시작할 거 SMR도 이미 계약을 했다. 자, 체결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외 기업들도 다 이렇게 보고 있다. 같이 행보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뭡니까? 유럽의 탈원전 폐기. 독일만 빼고 독일만 탈원전을 유지하면서 주변국은 원전 택하면서 믹스 정책으로 다 간다. 예, 지금 이제 친환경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이런 빅테크들도 뭡니까? 빅테크들도 지금 뭡니까? 같이 믹스죠, 믹스. 똑같아요. 지금 그냥 전 세계가 보다 현재 상황상 웬만한 국가별로 나라 상황이 틀리지만 뭐 지형이나 이런 거 틀리지만 믹스로 다 가고 있다. 믹스가 대세예요. 지금 현재 상황상. 안 그러면 답이 없기 때문에 현재. 뭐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기업들이 다 계산을 때려봤는데 답이 없어요. 그냥 진짜 원 SMR 이런 것들 같이 믹스를 안 하면 그러니까 말을 하는 거예요. 저도. 예. 자, 그럼 자, 그러기 때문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길게 보시라고 한 게 5만원 보라고 말씀드린 거고, 자, 지금 우리의 다음 목표가는 여기 45,000원. 제가 원래 이 4만원은 뚫어줄 거다. 여기 41,000원까지는 좀 가볍게 잘 가줄 거다. 일단 다음 주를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기는 잘 이제 봐야지만, 일단 45,000원이 저는 고비라고 봅니다. 45,000원에서 여기서 정을 받고 가느냐, 아니면은 여기 4만원대에서 횡보하다가 떨어지느냐. 근데 신규분들은 이 떨어졌을 때, 여기서 떨어졌을 때, 여기 이를 떨어질 때 이때를 노려야 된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보유하신 분들, 자, 우리 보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단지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41,000, 이제 42,000원을 넘으면은 여기서부터 대응을 해야 된다. 어떻게? 부분 매도 해야 된다. 부분 매도. 부분 매도. 자, 제가 분명히 여기 3만원일 때, 25,000원일 때 더 오래되신 분들, 저희 진짜 가족분들은, 찐가족분들은 여기 2만원 아래일 때부터 잡아드렸어요. 2만원 아래일 때부터.
자, 두산에너빌리티 워낙 이게 예전에 막 장기를 보유하신 분들 막 또 뭐 2만원대 원래 막 3만원대 3만원 초반이었나 뭐 물리신 분들 많아서 저희가 뭐냐 지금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거 보세요. 저희가 언제 여기 날짜 보시나요? 2월 16일입니다. 가격이 18,000원 아래에요. 18,000원 아래. 이때부터 우리는 뭐 했다? 언급해드렸다. 자, 신규 매매 가능한 자리다. 모아 가셔라. 이거를 뭡니까? 18일 이날도 말씀드리고 24일. 자, 24일도 뭡니까? 이렇게 지금 18,000원대, 19,000원 아래죠. 19,000원 아래에요. 이때 24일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죠. 그리고 이때도 뭐라 했습니까? 투자하면 자, 올려드리면 이제 잡아 보시는 습관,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라 했습니까? 이때 이제 19,000원이죠. 그래도 2만원 아래에요. 2만원. 이때부터 언급해드린 게 지금 여태까지 오늘날에 왔다. 자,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겠어요? 이때요. 이때 12월달 이때부터 우리가 계속 언급해드렸다. 계속 언급해드렸고, 제가 그러다가 뭡니까? 이때 올라오다 빠지길래 또 계속 이제 영상까지 올려드렸다. 영상에도 계속 이때 빠질 때도 그냥 들고 가셔라, 잡아라, 예, 잡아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다 빠진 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지금은 자, 여기서만 대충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도 보이죠? 지금 <clears throat> 이 3만원대만 잡았어도 뭡니까? 수익률 36%입니다. 이때는 지금 뭡니까? 그러면 45,000원에서 여기 밑에서 저항을 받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부분 매도를 뭡니까? 30에서 50%는 해야 됩니다. 아, 이거 포인트 메모하셔야 돼요. 우리 보유하신 분들. <clears throat> 제가 5만원이라고 했지만 이 45,000원을 못 뚫고, 못 뚫으면은, 이거를 못 뚫으면은 거기서 조정을 받거나 계속 시간이 길어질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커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뭐 뚫면 확실히 쭉쭉 가면 좋겠죠. 근데 혹시나 하는 경우, 어차피 주식에 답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지금 뭡니까? 12월, 2월, 3월, 4월, 5월입니다. 근데 이게 6월 가요. 7월 가요. 8월 가요. 이거에 대해서 계속 욕심을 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익률이 30%, 50% 나오면은 이거에 대해서 부분 매도를 하면서 이 수익 본 거를 어떻게 분산 투자, 저 한화오션, 조선업이든 루닛이든 뭐 로봇이든 다른 거 같이 다른 것도 잡아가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꼭 체크하셔야 돼요. 우리 보유하신 분들. 자, 아까 신규 분들은 눌렸을 때 그 구간이 타이밍인 거고, 지금 우리 보유하신 가족분들은 이제는 슬슬 뭡니까? 이제 수익 정도는, 수익 부분은, 수익 본 거는 챙겨야 될 때다. 챙겨야 될 시기가 오고 있다. 요거 꼭 집중하셔야 돼요. 그냥 뭐 하염없이 세월에 내려 놔두셔도 되지만, 저는 이제 기회가 왔는데 제 영상만 보셔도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다른 것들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 자, 그러면서 아까 마지막에 드렸던 거 뭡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 보너스 종목, 추가적으로 수익 종목 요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심플랫폼. 자, 이게 지금 뭐다? 딱 여기 탑승할 구간이 왔다. 예, 딱 타이밍 좋게 제가 지금 이제 쭉 올라오다가 빗기둥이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한번 쭉 계속 지금 하향세가 길어졌는데 이 구간에서 지금 탑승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신규 두산 에너빌리티 없는 가족분들도 탑승하면 된다. 탑승하면은 여기서 이제 추세 전환하면서 이렇게 반등으로 전환할 거다. 자, 우리의 1차 목표가 15,000원인데 15,000원 뚫으면은 16,000원까지 보시는 거고, 이 17,000원을 뚫으면은 18,000원까지. 예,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린 건 BHI. 두산 <clears throat> 에너빌리티 하면서 원전을 많이 보시면 돼. 이것도 아직 더 홀딩으로 보셔도 됩니다. 홀딩 보셔도 되는데 지금 이 박스권 유지 중인데 어느 정도 지금 여기서 뭐 제가 라인을 그어줬다는 건 여기서부터 다 체크를 해드렸던 거죠. 해드렸던 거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우리 보유하신 분들이 이 35,000원이 깨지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수익률 봐서 지금 요것도 <clears throat> 수익률 봐가지고 일정 부분 매도를 준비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려요. 이것도 거의 뭐 두산 <clears throat> 에너빌리티랑 비슷하게 상황이 흘러가고 있는데 이건 더 밑에서부터 한 방에 쭉 올라왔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비슷하게 대응하시면 돼요. 자, 그럼 뭐다? 지금 이제 앞으로 보너스 종목. 자, 분산 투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원전만 평생 들고 갈 거 아니고 분산 투자하면서 못해도 최소 3개에서 5종목 여러 섹터들 나눠 가지면서 뭡니까? 소액 투자까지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전략 방법 추천드려 드려볼게요. 자, 왜 하반기가 중요하냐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지금 하반기 어차피 계속 재테크 하시는데, 자, 대선은 이제 뭡니까? 6월 3일날 결정이 됐는데 어차피 뭐 어대명을 하지만 또 이제 당선이 이제 투표 결과가 나오고 나서 또 한번 이제 관련 주들이 움직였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이제 어차피 끝날 텐데 그 뒤로 이제 앞으로에 대한 이제 기술주들이 지금 벌써 뭡니까? 기술주들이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지금 이 대선 정책 관련주는 끝물이에요. 끝물. 끝물은 지금은 뭡니까? 엄청나게 조심해야 될 때. 왜냐, 지금 급등락들이 엄청나게 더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냥 예측이 더 불가능하다. 예측을 더 알 수가 없다. 분봉을 보더라도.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뭡니까? 이 대선 테마주는 정치 테마주 뭡니까? High risk high return 가까우기 때문에 무조건 소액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무조건 손절가 정해서 대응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물리면은 진짜로 물리면은 답이 없어요. 잘못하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왜냐, 엄청나게 하락이 나와요. 특히나 이제 인맥 관련주들은 더구나 쭉쭉 가는 것 같지만 떨어질 때 미친 듯이 떨어져요. 미친 듯이 몇 프로, 20%, 마이너스 20%씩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많이 언급해드렸던 거, 주린이 초보자들 제가 만약에 뭐 시간이 되는데 이런 테마주도 먹고 싶다 공략한다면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뭐라 했습니까? 이렇게 이제 공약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공약들이 있는데 항상 주기적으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고 다시 재언급, 재이슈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보다 이런 이제 공동 정책주 항상 자주 언급됐던 거, 지금 특히나 이제 뭡니까? 요번에 특히나 AI 시대가 왔죠. AI 산업 시대 때문에 이 탄소 중립과 이 다음에 이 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많이도 언급됩니다. 특히나 또 이제 비트코인이 가상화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항상. 그리고 우리나라의 문제 뭡니까? 고령화 시대, 초고령화 시대 요런 곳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출산 관련주랑 뭡니까? 이제 AI 관련주도 있지만 이 탄소 배출 요거 두 가지 위주로 이렇게 STO까지 지역화폐 요렇게 세 가지 위주로 많이 드렸다. AI는 이제 뭐 4x4 이런 것들이 뭐 있지만 워낙 많이 이것도 은근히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그나마 주기적으로 전체적으로 흐름에 아마 항상 나왔던 이 단골 메뉴들 이런 것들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자기가 만약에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됐다, 정말 주린이라면은 이제는 대선 테마주를 거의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해야 된다면은 진짜로 소액 100만 원 이하로만 리스크를 어떻게 뭐 마이너스 20% 내려가도 큰 손실이 없도록, 영향이 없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이제 앞으로 기술주들을 잡아야 된다. 기술주들은 뭐다? 경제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메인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 메인 종목들을 우리 상상 가족분들 상상 채널에 저희가 올라가는 메인 종목들은 자, 영상 보시고 따라만 오면 됩니다. 따라만. 자, 영상에서 라인 그어드리잖아요. 라인. 우리 이제 항상 이제 상상 채널은 라인들로 잡아두면서 저항선이든 지지대든 다 알려주잖아요. 그거대로 따라만 오면 된다. 자, 저희 영상에서 이제 한화그룹주들 항상 많이 올라가는데 방산이랑, 자, 한화오션 제가 뭐다 여기 보시면은 언제냐, 이게 이 기사가 언제 온 겁냐, 1월입니다. 1월 8일 보이시죠? 1월 8일. 이 기사가 1월 8일. 자, 이 기사 날짜 확인하면은 1월 8일입니다. 1월 8일. 자, 올해 1월 8일인데 자, 차트 보면은, 자, 차트를 볼게요. 자, 차트 보면은, 자, 이때죠. 이때 1월 8일이면은 대략 이제 이때입니다. 이때. 자, 45,000원. 이 45,000원 이 아래에서부터 뭐다? 예, 여기서부터 제가 언급해드렸다. 자, 그 뒤로 몇 프로 올랐습니까? 45,000원에서 90,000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두 배 올랐죠. 두 배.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루닛은 제 한번 올라갔다 내려갔지만 루닛 같은 경우도 뭐다? 저 영상에서 보시면은 날짜가 언제냐? 자, 이거 같은 경우도 뭡니까? 작년 11월 22일입니다. 어제 53,000원, 53,000원일 때 딱 그 구간이 어디냐? 딱 보시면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여기 자, 이 구간이죠. 11월 22일입니다. 이때 드리자마자 이때 추가적으로 해서 이마만큼의 뭐다? 자, 이마만큼의 상승이 나왔다. 예. 이마만큼 상승 몇 프로입니까? 50% 나왔다. 자, 이렇게 수익이 크게 어느 정도 자, 뭐 100%, 200%까지 올라가는 거 갈 수 있어요. 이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런 차트를 보면서 대응해서 분할 매도, 부분 매도라도 하면서 가져가야 된다. 자, 이렇게 루닛 같은 경우가 이제 조정이 결국엔 여기가 깨져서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을 하신 분들은 다시 빠져도 여기서 잡아도 지금 뭡니까? 분할 매수로 다시 평단가 낮춰서 수익 챙기고 남은 건 수량으로 이렇게 대응이 되겠다. 자, 이런 것들을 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뭐 많이 올랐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거의 지금 4만원 갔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원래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일전에 여기서 상승이 한번 나왔지만, 자, 우리 추가적으로 제가 여기서 빠질 때 기회라고 다시 한번 언급드렸습니다. 그게 여기 보시면은 2월 25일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렇게 제가 자료도 올려드리면서 뭡니까? 여기 올려드린 게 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때가 차트 보면은 자, 2월 말이에요. 2월 말. 보이시죠? 2월 21일인데 여기 딱 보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도 기회가 이제 빠지기 시작하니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모아가라. 지금 이제 모아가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한번 크게 좀 이제 4월에 지수가 안 좋았죠. 이때는 말씀드리면은 모든 종목들이 지수가 안 좋아서 기술이 다 빠졌어요. 근데 이때 버티면서 기회가 왔는데 결국에는 제자리에 돌아와서 지금 수익이 나왔다. 늦게라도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잡으신 분들은 못해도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만큼 25% 수익이 나왔다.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더 봐도 된다. 자, 이러기 때문에 제가 보너스 드리면서 뭡니까? 보너스를 드리면서 분산 투자를 하라고. 분산 투자하면서 뭐다 이런 이제 메인 종목들 같이 가져가라. 분산 투자하면서 지금 이제 앞으로 6월 그리고 하반기는 이렇게 전략을 뭡니까? 우리 주린이 분들은 바꿔야 된다. 전략을 바꿔야 된다는 거, 이거를 꼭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기술주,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예, 루닛이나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려서 이 AI 산업 신재 때문에 전력이 온다. 데이터 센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자, 제가 분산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지금 이렇게 전력주들 제가 보다 이렇게 다 미미 언급해 드렸죠. 자, 이때가 언제냐 날짜 말씀드리면은 4월 3일입니다. 4월 3일. 4월 3일이고, 그리고 또 하나 보다 여기, 자, 이렇게 이제 변압기 관련해서 이슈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자, 이때도 날짜를 말씀드리면은 5월 15일이에요. 5월 15일.
자, 지금 날짜를 확인하면은, 자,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은 4월 3일 이때입니다. 이때. 자, 4월 3일 이때고, 아까 또 뭐라고, 그리고 이제 5월 15일. 5월 15일이면 이제 이때죠. 이때 음봉 나올 때, 자, 이렇게 두 번 언급해드렸다. 자, 이렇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4월 3일 이때죠. 이때죠. 이때와 이제 이때 이렇게 언급해드렸어요. 자, 그럼 이때 라인만 잡아도, 자, 대각적으로 대충 잡을게요. 자, 이때 이렇게만 잡아도 지금 빨리 잡은 분들은 어떻게 31,000원 25%, 늦게 잡은 분들은 여기서 대략 뭐 28,000원 잡았다 치면은 못해도 지금 뭡니까? 여기서 1, 2, 3, 4, 4거래일 만에 이제 10% 수익. 어차피 전력은 계속 올라갈 거다. 눌림을 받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슈팅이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를 같이 잡아야 된다는 거. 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업 관련 이런 기술주들을 같이 잡아야 된다. 자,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 가족분들이 여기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제가 조선업 말고, 자, 여기서 제가 이거를 언급드리면서 뭐라 했습니까? 자, 대장주. 자, 대장주 뭐라 했습니까? 미리 꼭 잡아두세요. 자, 아까 4월 3일이었죠. 4월 3일. 그때 주가가 지수가 빠질 때 4월 3일 이때입니다. 이때. 자, 이때죠. 이때 4월 3일이 이때인데, 자, 이 구간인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다. 자, 지금 뭡니까? 여기서 지금 18만원인데, 자, 17만원 좀 더 아래에서 잡았어도 뭡니까? 지금 모았으면은 한 달 만에, 한 달 지나고 나서 뭡니까? 40% 이상이 지금 수익이 나왔다. 자, 우리 가족분들 혼자서 하시면서, 자, 혼자 하시면서 잘 안 된다. 수익이 나도 이 정도 큰 수익을 본 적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공부를 하고던가 다른 방안을 좀 더 수익을 내려는 거 찾아야죠. 방법을. 그렇기 때문에 전략, 이 전략과 이 플랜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 조선업과 이 전력만 갖고 있었어도, 자, 생각해보세요. 조선업과 전력을 못해도 2월에서 4월 사이에 들어갔다. 그럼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는 거. 이제 전력은 늦게 빠졌지만 이렇게 빠질 때 저희는 이미 이게 다 전력을 언급해드렸다. 이거 이제 중공업 들어와서 다 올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 메인 종목들 이런 대장주를 잡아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거를 위해서 만약 혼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수익보다 손실이 크신 분들, 우리 주린이 분들, 자, 이렇게 다음 주 급등할 종목과 이런 이제 크게 큰 스윙, 이제 스윙주 크게 볼 것들, 이런 것들을 분산 투자하면서 뭡니까? 자, 대응까지 도움을 드리는 게 뭐다?
저 봉선장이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 어떻게, 자, 100% 무료로 어떻게 여기, 예, 아까 말씀대로 입장 승인 링크, 승인할 수 있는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니까 차라리 오셔서 무료로 어떻게 도움을 받아 보셔라. 여기 있는 거 라인만 제가 추천드린 거 따라만 오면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 슈팅 나오는 거 이렇게 정보와 같이 다 올려드린다. 산일전기도 올랐죠. 자, 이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뭡니까? 이 바이오비즈 신규 상장 종목인데 요것도 지금 이렇게 실시간 내용 보면은 자, 이렇게 도움을 드린다. 이렇게 차트 라인을 하면서 뭡니까? 딱 보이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라인을 그어드리기 때문에 대응이 주린이 분도 따라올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문자 남기시면은 도움을 드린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가족분들 꼭 우리 무료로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